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365의 신철화입니다. 오늘 건강365에서는 봄철 알러지 비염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 널뛰기 날씨 때문에 주변에서 콜록콜록 이렇게 알러지 비염이 비상이다라는 보도들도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휴지를 달고 다니는 분들이 많아지는 계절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만은 특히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 나중에 성장이라든지 학습 문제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보지 않을 수 없는 질환인데요. 어떻게 잘 대처할 수 있을 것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김성훈 한의원의 김성훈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참 요즘에 이렇게 좋은 계절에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뭐 콧물이 줄줄 흘러서 보니까 알러지 비염이다 이런 진단을 받았다고 하는데 어떤 질환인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네, 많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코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비염이라고 그러죠.
예, 예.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 요즘 같으면 황사라든가 꽃가루 이런 것들, 예, 그렇죠.
아, 중국에서 온 황사.
그런 것들이 코에 그 점막의 자극을 해서 면역 과잉 반응을 일으켜서 콧물, 재채기, 코막힘을 일으키게 하는 것들이 우리가 말하는 알레르기 비염입니다.
예. 네.
표를 보시면은 공기 중에는 흔히 많이 있는 먼지라든가 꽃가루, 또 요즘 같으면 황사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것들이 코 점막에 숨을 쉬면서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건강한 사람은 코 점막에 코팅이 돼 있어요.
예.
점액질이 하루에 약 1리터 정도의 코가 나와서 점막을 보호해 주는데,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코에 그 보호 반응이, 보호 그 작용이 떨어지니까 그런 물질들이 코에 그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예, 예. 네. 아하.
그러면 그 우리 몸에는 항상 이런 것들을 그 염증을 반응을 이렇게 감시하는 면역 글로불린 반응이 있는데, 면역 글로불린 E가 이것을 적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유해물질 인식해서 이것을 빨리 쫓아내기 위해서 마치 우리가 불났을 때 화재 경보기가 웽 울리듯이 그 면역 과잉 반응이 일으키는데, 첫째, 코 속에 있는 이물질들 못 들어오게 재채기를 막 하는 거죠.
음. 예, 예. 아하. 뱉어내는.
그러죠. 그 다음에 들어온 어떤 이물질들은 콧물을 막 대량으로 흘림으로써 그 씻어내서 콧물을 대량으로 흘려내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안 되겠으면은 코를 아예 딱 막아서 숨 쉬는 기능까지 안 되게 하는, 그래서 코막힘, 재채기, 콧물, 이것이 비염의 3대 증상으로 나타나죠.
예. 씻어내려고. 예. 아하.
그런데 이런 상황들이 좀 더 진행이 된다면은 또 다른 아주 안 좋은 방향으로 진행되면서 알레르기 비염이 다른 난치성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아하. 그래서 이제 똑같이 이제 봄이 되면 꽃가루나 황사가 날리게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비염을 좀 가지신 분들은 억울해 하실 것 같아요.
네.
왜 다른 사람들은 괜찮은데 나만 그렇게 면역에 과민 반응이 일어날 것인가.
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비염은 이제는 환경의 압박과 나의 내면의 문제죠.
예, 예.
네, 내면적인 어떤 그 면역력이라든가 장기의 문제인데, 주로 나만 나타내는 것은 환경적인 압박은 차지하더라도 나의 내부적인 문제, 특히 유전적인 요인이라든가 또 내 코의 어떤 그 기능적인 요인이 다른 사람보다 약하다든가 또 코의 어떤 그 비중격이 틀어지거나 안면기형으로 해서 구조적인 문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유전적인 문제를 먼저 보면은 부모님 중에서 한 분이 비염이 있을 때 자녀가 50%는 비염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예. 아, 예. 예.
두 분 다 비염이 있다면은 약 75% 정도.
아, 상당히 유전적인 요소가 크군요.
예.
예.
거기다가 기능적인 요인으로 표현하면은 요즘은 이제 그 음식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방부제라든가 음식 속에 있는 이렇게 화공약품들이 많이 넣지 않습니까?
네.
색소 같은 거. 그런 것 때문에 나타나는 어떤 그 장부 기능의 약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로 인해서 면역 기능의 저하. 그 다음에 뭐 체온 조절력의 저하. 그 다음에 스트레스의 많은 노출. 이런 것들이 기능적인 요인을 만들고요. 구조적인 요인들을 보면은 일단 비중격 만곡인데 이것이 코가 틀어지면 안면기형도 생기고 그러면서 숨길이 들어가는 통로가 안 좋아지는 것이죠.
예, 예.
이렇게 해서 나타나는 것이고, 요즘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제 통년성 비염이 생긴다고 했던데 화석연료 사용의 증가죠. 그 다음에 교통수단 때문에 많은 매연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거 환경, 아파트 생활하면서 더 건조해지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대기오염을 해서 비염을 만드는 것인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환경적인 요인 이외에 유전적인 요인, 나의 기능적인 요인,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안면의 구조적인 요인 때문에 나만 이렇게 고생하는 비염 환자가 되겠습니다.
예. 네. 아하. 그렇군요. 비염이 이제 어린이들부터 많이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기에 발견해서 잘 치료하면은 끝날 텐데 어른이 돼서까지 만성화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어떤 분들은 뭐 방치하거나 비염인 줄 모르고 있다가 이제 만성화돼 버리면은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특히 들어갑니다.
그렇죠. 예.
어떤 증상이 있으면 내가 비염이다 이런 걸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정통적인 의학에서 비염의 알레르기 비염이라면은 일단 재채기, 그 다음에 콧물, 코막힘, 그리고 코 가려움증, 여기까지를 우리가 비염의 4대 증상이라고 합니다.
예. 아하. 예, 예.
근데 여기까지는 환자분들이 이 비염이라는 데 대해서 이해를 하십니다.
예, 예.
그런데 내가 뭐가 코라든가 말라서 건조한 느낌이 든다든가, 또 스스로 킁킁거리고 훌쩍거린다든가, 또 저속으로 후비루가 생겨서 뭐 코가래 기침을 한다든가 <clears throat> 한다든가, 그다음에 뭐 가래를 뱉는다든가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비음이 코가 막혀서 비음이 생긴다든가, 그다음에 코를 얘들은 자주 만지게 되고 코를 막 후비게 되죠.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예, 예.
그다음에 얘들이 마치 틱처럼 코를 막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서 엄마들은 요거 틱이 아닌가 그렇게 오해하는 증상도 그 비염하고 관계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아하.
그다음에 그 코가 자주 막히니까 코딱지가 생기고 그러니까 자주 코를 파게 되고 코피도 흐르게 되고, 그다음에 그 열이 이쪽으로 차면서 숨을 못 쉬면은 코가 열받으면서 뇌에 부담을 주거든요.
네.
그때 머리도 아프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나타나게 되고요.
네네네. 네.
그다음에 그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눈 밑에 다크서클, 그다음에 요것이 더 중요한 문제인데요.
음.
그 코가 막히다 보니까 구강호흡을 하게 됩니다. 입을 벌리고 자게 되고, 그다음에 그러기 때문에 양치를 함에도 불구하고 애들이 보면 아침에 구취가 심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하, 예.
그런 애들은 비염을 의심해 봐야 되고요. 코를 풀 때 피가 나오거나 피딱지가 나오거나 잠잘 때 코골이 난다든가, 그다음에 야가 늘 감기를 달고 산 것 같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방금 전에 말씀한 4대 증상 외에 나머지 증상들이 이런 것들 비염과 아주 관계가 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혹시 아이들이 이런 증상이 있다면 상당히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거라고 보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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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그 말씀만 듣고는 저희들이 언뜻 보기에 일반 감기 증상하고 혼동하기가 참 쉬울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알러지하고 감염하고는 좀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 대처도 좀 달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 알레르기 비염을 부모님들이 코감기려니 그렇게 오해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낫겠지.
예.
또한 뭐 또 감기라고 생각하니까 막 다른 잘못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런데 코감기는 신체에 그 외부에서 병원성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나타나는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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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비염은 우리 몸에 침입한 어떤 그런 그 면역 글로불린 E의 특이 물질에 대한 과민 반응이죠.
네.
그래서 완전히 틀린 겁니다. 그래서
예, 예.
그 알레르기 비염은 그래서 열이 없습니다.
아하.
열이 없고 우리가 감기는 열이 나고요.
예, 예.
또 알레르기 비염은 코가 가렵거나 뭐 다크서클 생기거나 그런 걸 하는데 뭐 두통이라든가 인후통, 그다음에 뭐 편도가 붓거나 근육통, 신체 근육통은 없죠.
네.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은 바이러스가 아니기 때문에 전염이 안 됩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우리 코감기는 바이러스 때문에 전염이 되고요. 보통 또 그 알레르기성 비염은 상당 기간 오랫동안 진행되는 병이고요. 또 근데 이 바이러스성 그 코감기는 한 일주일 정도면 병이 낫는 어떤 그런 차이로 우리가 미뤄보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되겠군요.
네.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비염이 있으신 분들 늘 피곤하다 이런 것도 많이 느끼시는데 특히 제가 걱정이 되는 건 아이들 경우 뭐 학습 장애라든지 성장 장애까지 연결된다고 하니까 부모님들께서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네. 네.
예.
요즘 상당히 그런 아이들이 많죠.
예.
많아서 그 비염 때문에 상당히 고생도 많이 하는데, 특히 이제 그 비염이 오래되다 보면은 뭐 축농증, 뭐 코골이도 생길 수 있고, 그 요 후각 기능, 상비갑개가 막 조순환이 안 되면 후각 기능이 들어서 냄새를 못 맡는 사람도 있고요.
예, 예. 아하.
그 다음에 이거의 천식이라든가 인후염, 그 다음에 요 코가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유스타키오관하고 코의 라인이 일자선이라서 잘 감염이 됩니다. 중이염도 됩니다.
아, 귀로 연결이 돼 있죠?
예. 근데 어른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데 얘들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중이염도 많이 생기고요.
예, 예, 예. 아하, 그래서, 예, 예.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다크서클이라든가 안구건조증, 그 다음에 안구충혈도 생기고요.
네.
수면 중 무호흡 증상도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런 상황 때문에 아이들은 성장장애가 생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잠을 깊이 못 자니까 아침에 잘 못 일어나고 많이 피로가 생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어른들 같은 경우는 어떤 그런 대인관계라든가 자기가 어떤 그 직장에서 일할 때 막 졸음이 온다든가 어떤 업무 능력이 떨어지는 증상들이 많이 생기고요.
예. 네.
그 다음에 기억력 감퇴, 그 다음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그 코가 막히다 보니까 코를 움직이게 되고 틱장애처럼 발전하면서 그것이 완전히 틱장으로 고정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하.
그래서 집중력저하라든가 ADHD, 그 다음에 축농증으로 변하다든가 뇌에 열이 차면서 학습장애가 생길 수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것은 아이들의 발달 과정에서 구강호흡이 중요합니다. 코가 막히다 보면 입을 벌리고 잔다는 거죠.
예.
입을 벌리게 되면은 턱관절, 악관절이 이상 변화되고 치아의 발달도 이상해지면서 치열이 안 좋아지고요.
아하. 예. 예, 예.
그러다 보면 안면에 기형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네네.
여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아이들이 입을 벌리고 자게 되고, 또 이런 것들이 결국은 벌어진 입, 뭐 좁은 콧대, 짧은 입술, 이렇게 안면의 비대칭, 턱관절 이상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 것이 요즘 상당히 아이들한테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아하. 그렇게 되겠군요.
네.
아이들 특히 이제 중이염 같은 걸 그대로 방치하면 어른이 돼서도 계속 아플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경각심을 갖고 잘 대처해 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네.
특히 이제 학습 장애가 있다고 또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학습 장애 하면은 부모님들 깜짝 놀라십니다.
네.
공부 잘해서 좀 잘 커줘야 될 텐데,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비염을 가지면 공부하기가 힘들다고 하니까요. 그 연관성 좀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원래는 뇌, 코의 가장 중요한 작용 중에 하나가 물론 숨 쉬고 냄새 맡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숨을 쉬면서 그 뇌의 과열을 빼줍니다.
예, 예. 아하.
코로 숨 쉬면서 뇌는 우리 몸에서 상당히, 예, 이 코로 공기가 통하면서 뇌가 우리 몸의 2%밖에 안 되지만 무게는 20%의 에너지를 쓰죠.
공기가 통과하면서, 예, 예. 에너지를 쓰니까, 예, 예.
열이 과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코로 숨 쉬면서 열이 빠져야 되는데 이 코가 막히게 되면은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뇌에 열이 차게 됩니다.
아하. 아하.
그러면서 비강 점막이 충혈되고 비강순환이 안 되고 구강호흡 발생되고 뇌가 가열되고, 우리가 컴퓨터도 팬이 있다고 식혀줘야 팬이 컴퓨터 잘 작동이 되는데, 그러죠.
그렇습니다. 맞아요. 머리는 항상 시원하게 하라. 예, 예.
그러듯이 그러면서 이렇게 두통이라든가 두중, 학습장애, 집중력 저하, 그다음에 뭐 짜증, 신경질, 아침에 못 일어나고 이런 증상들이 다 같이 진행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아. 성장 장애까지도 또 우리 아이들 문제가 좀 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키를 좀 잘 키우게 하는 것도 얼마나 또 요즘에 중요하고 여러 가지 또 외부적인 문제도 자신감을 키우는데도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장애까지도 연결될 수 있다고 하니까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장이라는 것은 나무가 햇빛을 받으면 크듯이 우리 아이들은 밤에 9시부터 1시 정도 또 4시까지 나오는 성장 호르몬을 잘 받아들여야, 그러죠.
예. 잠을 잘 잘 때.
그 깊은 수면에서 뇌하수체 전엽에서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데 아이들이 제대로 숨을 못 쉬고 자주 깨다 보니까 깊은 수면을 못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성장 호르몬 분비가 안 되고, 그러다 보니 성장에 장애가 오게 되는 건데, 그 구강호흡을 또 하게 되고, 자주 힘드니까 자주 깰 수 있고 코골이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교감신경이 항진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아하. 아하. 예, 예.
그래서 논렘 수면, 깊은 수면이 돼야만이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것이 안 돼.
예, 예. 아,
그러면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저하되고 결국은 키 성장에 장애가 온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소아 알러지 학회에서 그 발표한 것을 보면은 알레르기 비염과 성장 장애가 3배 이상 관계 있다고 나오는데, 저희 병원에서도 성장 장애로 오는 아이들을 그 데이터를 다 해서 보면은 약 35% 가까이가 아이들이 코 질환 때문에 성장장애가 있는 경우를 임상적으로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아하, 예. 비염 때문에 원인이. 아하, 단순하게 키가 안 크면은 코, 잠 못 자서 그런 것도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성장 호르몬하고 관계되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이제 알러지 비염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우리 아이들의 문제도 있고 하니까 일시적인 치료가 아니라 좀 근본적으로 치료해서 좀 장기적으로 잘 뭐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치료해 주는 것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모양이죠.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까지 그 비염이 잘 안 낫고 자주 재발하는 이유는 그 증상만 치료한다는 거죠.
예, 예. 아하.
코에 관계되는 재채기, 콧물, 코막힘 막혔으니까 뭐 뚫어준 약을 쓴다든가, 증상만 치료하고 이것이 원인이 되는 근본 원인 치료를 우리가 소홀히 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비염의 근본 원인이 되는 그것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장육부와 관계되는 면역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기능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폐 기능이라든가, 그 다음에 대장하고 관계되는 여러 가지 기능. 이 기능적인 원인과 이 코가 비중격이 떨어졌고 안면 기형인데 이거 코가 숨이 통하는 숨길이 틀어져 있는데 낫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증상 치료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근본 원인, 그 다음에 구조적인 근본 원인까지 치료해줘야만이 우리가 비염 증상이 잘 낫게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습니다.
예. 아하. 네네.
좋은 차가 있어요.
네.
그런데 길이 구불구불하고 포장이 안 됐으면 아무리 좋은 차라도 제대로 속력을 못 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러듯이 좋은 코는 정상인데 길이 안 좋으면은 당연히 비염이 생길 것이고요.
아하.
길은 아주 좋은데 차가 고장나서 잘 안 간다.
예.
그러면 차를 고쳐줘야지.
예.
그것을 억지로 뭐 안 간다 해서 레카를 갖고 끌고 다닐 수도 있는 문제도 아니고, 이런 상황으로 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증상 치료뿐만 아니라 그 구조적인 원인 치료, 그 다음에 기능적인 원인 치료가 같이 겸비해야만이 이것이 재발 없는 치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네. 그 비염의 종류도 이렇게 열성 비염하고 냉성 비염으로 나뉠 수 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우리가 처음에 비염을 계절성 비염, 그 다음에 또 통년 비염이 있는데, 계절성 비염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통적인 알레르기 비염입니다.
통년성. 예, 예. 예. 봄, 가을에 나타나는 예, 예.
계절마다. 예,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문제는 통년성 비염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체질과 어떤 그 사람의 어떤 생활 습관, 식습관과 관계되면서 열성으로 나타나느냐, 냉성으로 나타나느냐, 그 차이 때문에 상당히 비염이 치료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
예. 네.
그래서 그걸 잘 구분해서 치료해야 되는데요.
네네.
먼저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이 그림이 상당히 건강한 코입니다.
아하.
점막이 분홍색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코 점막에 점액질이 이렇게 잘 발라지고 보호막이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비갑개가 하비갑개, 중비갑개가 제대로 열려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윤기도 있고 아주 건강한 탱글탱글한 모습이 보이죠.
보기에도 좋게 보이네요.
예.
예, 예.
근데 이 그림은 이제 비염 환자의 코인데요.
예.
점막 색깔이 흰빛이 돌고 윤기가 희마리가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비갑개가 다 닫혀갖고 코로 숨을 못 쉬게 되고요.
예. 부어서. 예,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점막에 습기도 많고, 그 다음에 윤기가 없고 점막의 보호 기능도 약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코를 정상한 정긴 이런 코로 만들어주기 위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 그림을 보면은 왼쪽 그림은 아주 잘 열려 있죠.
네.
하비가 중비가 열려 있고, 근데 이 오른쪽 그림은 딱 맥혀서 아주 답답한 느낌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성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면은 이 표에서 보시다시피 뇌 과열의 문제입니다.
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인체가 호흡을 통해서 열을 발산해야 되는데 코점막이 건조하니까 열이 아주 악순환이 되는 걸 의미하고요.
나. 예.
그 다음에 호흡기 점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마르게 되고 과도한 스트레스로 뇌가 열이 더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좋지 못한 식습관, 밀가루 음식이라든가 뭐 인스턴트 식품을 먹으면서 더 과열됩니다.
네네. 예.
그러면 열성 비염은 비내시경상으로 딱 보면은 붉은빛이 돕니다. 빨갛게 부어 있습니다.
아하. 예.
그 점막의 점액질이 거의 말라서 보호 기능이 없고, 코에 거미줄이라든가 뭐 이상한 것들이 막 그 점막이 말라갖고 이렇게 연결되는 것들이 보이고요.
음. 예.
숨길은 확보는 조금 돼 있는데, 근데 본인은 답답하다는 거예요.
네네.
보기에는 좀 열려 있어요. 근데 답답하다는 느낌이 보이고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열 때문에 두통이 생기고 얼굴이 붉어지고 열이 훅 달아오르고 후비루가 있어서 자꾸 <clears throat> 하고, 예, 그렇게 하고 입냄새도 심해지고요.
음. 예. 아하. 뒤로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거죠? 예, 예. 음.
그다음에 이렇게 열지사다 보니까 얘들은 산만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요. 막 짜증이 나고 신경이 나고 위장장애라든가 풀어지는 변을 볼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냉성 비염 말씀하셨는데요.
네.
이것은 내 몸의 체온 기능이 떨어진 겁니다.
아.
그래서 호흡기도 냉각되고 차고 소화기도 차게 되고, 그래서 코 점막이 창백해지고, 그 다음에 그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지면서 그 외부 알러지를 빨리빨리 대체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수족냉증도 같이 나타나는데요.
아하, 예.
증상을 보면은 코 점막이 희고 서로 딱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점막에 콧물도 많고 비도가 막혀서 심할 때는 코로 숨을 못 쉬고 입을 벌리고 숨을 쉬고 있습니다.
네.
심할 때는요. 그 다음에 특히 춥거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은 알레르기 증상이 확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몸이 냉하고 손발도 차게 되고 소화도 빨리 잘 안 되고, 그다음에 식곤증이 있고, 그다음에 그 식사할 때 콧물도 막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예, 그런 것들이 다크서클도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냉성 알레르기성 비염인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그 비염을 단순히 그냥 비염이다, 알레르기 비염이다라고 생각하고 치료한다면은 이것은 그 근본 치료가 안 되고 그 증상 치료만 되는 거죠.
네, 네. 맑은 콧물이 나더라고요. 예, 예. 예. 네. 표면만. 아하. 예.
이걸 좀 더 들여다봐서 이 사람이 냉성인지 정확히 파악해서 치료하면은 훨씬 치료가 잘 되게 됩니다.
열성인지 냉성인지. 예.
거기다가 또 구조적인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구조적인까지 우리가 그 교정할 수 있는 치료를 한다면은 금상첨화겠죠.
그렇게 돼. 예. 아하. 네, 그렇게 되겠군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알러지 질환에 뭐 비염이 있는 경우 수면도 좀 잘 취해야 되겠고 하게 되려면은 뭐 일반 사람들과 달리 특별한 생활 관리, 생활 속에서 이것을 하면 참 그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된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은 그 생활 관리가 상당히 비염에는 생활병입니다. 사실은 내가 과거에 이래 이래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오늘 이런 병이 생긴 건데, 그거 생활 관리를 않고 코만 치료한다면 문제가 되겠죠.
예. 네.
예, 표를 보시면요. 일단은 그 깨끗한 실내에서는 계속 그 집먼지라든가 이렇게 그 아주 건조한 공기, 그 다음에 어떤 그 내장재 때문에 나오는 계속 화학 유기물들이 계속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래서 자꾸 좀 환기를 시켜서 없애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열이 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거 건조성, 그 다음에 열성 비염이 되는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머리를 두드려주면은 뇌에는 여러 가지 혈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이 촉진됩니다.
예.
그리고 요즘 현대인들이 잠을 늦게 잡니다.
아하.
비염 환자들은 반드시 11시 전에 잠을 자야만이 재생, 성장 호르몬과 관계되는 재생 호르몬이 나오면서 점막이 재생되는 겁니다.
전에. 예.
아니, 그것이 문제고요.
예. 특히 우리 어린이들 좀 일찍 재워야 되겠군요.
예, 그렇죠. 이제 맞습니다.
그래야 공부도 잘하고 더 잘 크고 비염도 좋아지고.
예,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근데 그 다음에 자세가 아주 안 좋습니다.
예.
자세 안 좋다 보니까 이 숨길이 꺾여지는 경향들이 많이 있고, 자세를 이렇게 거북목으로 이렇게 앉아다 보니까 요거 막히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예.
자세를 해야 되고요. 따뜻한 음식, 또 좋은 음식, 집 반찬, 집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그 다음에 운동을 많이 해야 되겠죠. 운동을 많이 해야 되면 냉성 비염 환자들은 몸이 따뜻해지고, 또 열성 비염 환자들은 머리에 열이 빠지게 됩니다.
네.
보폭을 크게 운동을 해야 되고, 특히 맨발 걷기, 아주 발바닥에는 많은 혈자리 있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
아하, 예. 봄이 되면은 또 걷기.
네.
예, 예, 예. 그렇게 하죠. 근데 이제 그 저희들이 보통 감기 오면은 뭐 쌍화차 아니면 생강차 먹으면 좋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한방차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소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은 우리가 그 비염은 체내에 독소가 많이 있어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이 해결 못하니까 과잉 알러지 반응을 일으킵니다.
예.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그래서 섬유질 음식을 많이 먹어야죠.
아, 예.
뿌리채소라든가 또 광채채소, 과일, 섬유질 많이 섭취해야 되고, 또 그 본인이 특이한 알러지 음식이 있습니다. 뭐 땅콩의 알러지도 있을 수 있고 게 알러지도 있어요.
네.
본인이 그걸 좀 잘 적어서 내가 이런 음식을 먹으면 이렇더라 그래서 그 알러지 일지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 계란 알레르기가 많더라고요.
예, 그것도 써보는 것이 좋고요.
예.
그래서 라멘이라든가 인스턴트 식품이라든가 이렇게 그 색소 음식이라든가 이렇게 그 화공 어떤 것이 들어있는 것을 좀 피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술, 담배 당연히 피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방차로는 코를 시원하게 해주는 박하차라든가 그 다음에 도라지차, 모과차, 비타민C가 아주 많은 감잎차, 머리를 맑게 해주는 국화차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면 좋고요. 제가 여기서 또 한 가지 그 아주 좋은 것이 있는데 양배추하고 오이하고 토마토를
네네. 양배추, 오이, 토마토.
20g씩, 그 다음에 죽염을 약간, 그리고 그것을 같이 갈아서 먹게 되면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어떤 그런 거를 같이 할 수 있는 그 일괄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아. 예. 네. 양배추, 오이, 토마토 20g씩.
예, 그러고 예, 그렇게 마시면 좋겠습니다.
죽염 조금 넣고. 예. 지금까지 김성훈 한의원의 김성훈 원장님 모시고 봄철 알러지 비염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담해 드렸습니다. 너무나 친절하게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마무리하시면서 시청자분들에게 당부 말씀해 주십시오.
알러지 비염이라면은 불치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고 큐어가 아닌 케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큐어할 수 있습니다. 비염이 안 나는 이유는 코의 증상만 보고 근본 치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능적인 근본 원인과 그 다음에 구조적인 근본 원인 이런 것들을 모두 치료해야만이 난치성 비염까지도 치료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재발 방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방치하게 되면 점막에 비가역적인 변화가 생기고 이 비가역적 때문에 훨씬 더 치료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치료를 포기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이 지긋지긋한 알레르기 비염에서 해방이 되고 재발이 방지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말씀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봄입니다. 봄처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좀 새로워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집안에 묵은 대청소도 좀 하셔가지고 먼지도 좀 다 털어내시고 겨우내 무거웠던 우리들의 마음이라든지 움츠러들었던 가슴도 좀 활짝 펴고 새로운 기운으로 활기 있게 봄을 맞으시면 좋겠습니다.